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소울님들, 오늘은 가까운 미래에 소울님께 어떤 일이 있을지 한번 볼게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나에게 곧 생길 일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편안한 마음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아무 생각 안 하셔도 좋아요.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준비되셨죠? 저는 소울님들의 파동 에너지를 타로카드에 투영하면서 진지하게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선택을 마쳤고요. 5개의 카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하나의 카드만 선택해 주세요. 선택 후에 랜덤으로 배치된 번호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선택하셨죠? 4, 3, 2, 1, 5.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카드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소울님께 곧 생길 일 예측해 볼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Page of Wands, 소년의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4번 나무 카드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카드는 17번 The Star 카드가 나왔네요. 자, 소울님께서 우선 소년의 나무 카드가 이제 곧 생길 일인데요. 소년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시작의 에너지고요. 나무가 불꽃을 의미해서 열정이나 호기심을 의미하고 또 혹은 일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소울님께서 호기심을 갖고 어떤 일을 새롭게 시작하거나 배워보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아니면 그런 운때가 들어오는데 그런 과정에서 어떤 이동도 있을 수 있어요. 이직이 있을 수 있고 새로운 취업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새롭게 가게를 오픈할 수도 있고 작게는 어떤 학원을 등록할 수도 있고요. 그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 뒤에 나오는 카드가 굉장히 좋은 카드 두 장이 나왔어요. 4번 나무 카드. 좋은 사람을 만난다. 좋은 인연을 만난다. 이 카드가 이제 결혼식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축하를 받고 있는데 결혼이라는 것은 이제 남녀 간의 관계에서는 좋은 인연을 의미하고요. 그러니까 배우자니까 평생 동반자. 만약에 일적으로나 배움에서는 일적으로는 정말 오랫동안 함께 일할 수 있는 동반자, 동업자를 의미하고 혹은 뭐 동료를 의미하고요. 만약에 공부라고 한다면 함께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친구, 뭐 도반이라고 하죠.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 그러니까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요. 새롭게 시작하면. 그리고 스타카드 같은 경우는 뭐냐면 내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즐거움, 그 다음에 행복, 활력소, 그리고 또 스타를 만약에 이걸 금전적으로 본다면 짧은 기간에 큰 돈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인연도 만나죠. 내 인생의 어떤 행복이나 아니면 큰 돈을 벌 수도 있죠. 그런데 시작을 안 하면 이 뒤에 있는 카드가 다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울님에게 곧 생길 일은 내가 흥미를 갖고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일거리나 아니면 뭐 배움 혹은 인연 이런 게 생기는데 나무가 두 장 연속으로 나왔기 때문에 일과 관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거를 꼭 시작하시면 그 뒤로는 좋은 인연과 좋은 어떤 에너지가, 강력한 에너지, 스타카드면 강력한 에너지거든요. 들어오니까 꼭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여기도 Page of Pentacles, 소년의 동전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페이지, 시작을 의미하고요. 펜타클, 동전은 물질을 의미하기 때문에 또 이것도 금전에 관련된 일을 의미합니다. 여기 소년의 나무와 소년의 동전이 나왔죠. 새롭게 시작하면 돈이 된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네, 다 카드가 새롭게 시작하고 그 일이 잘 풀리고 거기서 또 큰 기회도 있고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소울님이 좋은 운의 흐름에 들어서겠다라고도 이 네 장을 봤을 때는 판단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소울 메시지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네, 트래블. 여행을 떠나요. 일상에서 벗어나세요. 낯선 곳에서 새로운 소울 에너지가 생깁니다. 낯선 곳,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죠. 거기서 새로운 소울 에너지, 활력소, 제가 말씀드렸더니 스타카드와 관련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일상에서 벗어나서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정말 가까운 미래에 여행 계획이 있다면 그 여행은 꼭 가시는 게 좋겠죠. 네. 자, 그러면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어떤 선택이나 결정을 하려고 할 때 고민이 많이 되죠. 그럴 때는 한 가지만 보면 됩니다. 바로 소울님 마음이요. 내가 선택하는 이 길 위에 내 마음이 깃들어 있는가? 이 물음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다면 결정하시면 돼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소울님께 생길 일을 예측해 볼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10번 Wheel of Fortune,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12번 The Hangman, 순교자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카드는 5번 칼 카드가 나왔네요. 네, 지금 이제 어떻게 될 것 같냐면 소울님이 이제 하나에 집중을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생기고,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미련도 버리고 어떤 내 안 좋은 부정적인 감정이 있다면 그런 것도 다 정리가 될 것 같거든요. 제너럴 리딩이니까 제가 좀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구체적인 어떤 사례나 소울님께 딱 맞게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전체적인 흐름이 그렇습니다. 보시면 운명의 수레바퀴, 돌고 돌아도 원점이거든요. 그리고 fortune이라는 게 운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오랫동안 함께할 운에 들어서게 된다. 운명의 수레바퀴에 들어간다는 건 그런 의미거든요. 그리고 순교자 카드, 이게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혹은 거꾸로 매달려 돌아가신 베드로를 뜻하는 카드라고 해요. 매달린 남자. 하나에 내가 이제 집중하게 되고 하나의 소신과 철학이 생겨서 뒤에 이렇게 후광이 비칩니다. 이 두 가지의 에너지를 본다면 이제 내가 다른 것에 이제 신경 쓰지 않고 하나만 딱 오롯이 바라보고, 5번 칼카드는 뭐냐면 이제 패배자 카드를 해서 다 정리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을 이제 연애운에서 인연으로 본다면 한 사람만 내가 이제 만나기로 하고 그 사람과 결혼을 하고 그 사람만 사랑하게 되면 다른 인연들이 다 정리되는 그런 어떤 예를 또 들을 수 있고요. 평생 나는 이거를 해야겠어 라고 딱 마음이 하나 딱 정해지니까 다른 것들, 내가 찾아 나섰던 것들, 그런 것들이 다 정리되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소울님에게 곧 생길 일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내가 정말 마음이 깃든 그런 대상이나 진로를 만나게 된다. 그래서 내 마음이 확고하게 딱 확신을 갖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게 두 장의 확신이거든요. 흔들림 없는 확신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다 마음에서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소울님에게 곧 생길 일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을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네, 7번 그리드. 이게 이제 탐욕인데요. 미련이기도 하고 욕심이기도 합니다. 이 칼 5개를 갖고 있는데 이 사람이 나머지 2개의 칼 더 갖고 싶어서 미련을 두고 떠나지 못하는 카드거든요. 이제 이미 만약에 마음을 하나로 정했다면 내가 놓치는 것들, 아니면 내가 다 만족스럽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어떤 욕심이나 미련은 여기는 5번 칼카드처럼 다 버려야 된다. 네, 하나에 내가 집중하기로 하고 이것이 내 길이라고 확신이 들었다면 이제 다른 곳을 바라볼 필요도, 지나간 과거의 후회나 미련을 할 필요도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부자의 그림 카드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도 들어볼게요. Believe. 믿으세요. 자신을 무한 신뢰하세요. 믿는 만큼 나의 존재가 단단해집니다. 내가 확신이 있다. 난 이거에서 이제 잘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길만 가겠다라고 이미 결정을 내리고 걸어가고 계신다면, 아니면 결정을 내릴 거라면 그 이후에는 나 스스로를 무한 신뢰하라는 소울 메시지 카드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어떤 선택이나 결정을 하려고 할 때 고민이 많이 되죠? 그럴 때는 한 가지만 보면 됩니다. 바로 소울님 마음이요. 내가 선택하는 이 길 위에 내 마음이 깃들어 있는가? 이 물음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다면 결정하시면 돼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두 장의 카드를 제가 실시간으로 더 뽑고 소울님께 곧 생길 일을 예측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6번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두 번째 카드는 Knight of Wands, 기사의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7번 칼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소울님께 곧 생길 일은 여기 있는 6번 동전 카드, 내가 미련을 두고 있는 일이거든요. 여기서는 제가 왜 이걸 미련이라고 해석을 했냐면 이 카드는 이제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들이 있는 카드예요. 뭐 돈을 받을 수도 있고 부업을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저는 여기서 미련을 이야기했어요. 미련을 이야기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이 7번 칼 카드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도 칼을 두 개를 놓고 와서 뒤를 바라보면서 미련, 이 두 장의 공통 키워드가 미련이기 때문에 제가 미련을 말씀드렸는데, 미련을 두고 있었던 일에 있어서 Knight of Wands 카드, 나무가 불의 에너지거든요. 거기다가 기사도 청년이기 때문에 불의 에너지예요. 그 일이 좀 이제 진척이 되고 그 다음에 진행 속도가 좀 빨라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소울님께서 계속 미뤄뒀던 일이 있는데 그 일을 내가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여건이 만들어지지 않아서 못했던 일이 이제 여건이 만들어지면서 진행이 좀 잘 된다. 이것이 소울님께 생길 일이고요. 만약 이걸 인간관계로 친다면 계속 연락이 될 듯 말 듯 아니면 뭐 만날 듯 말 듯 계속 못 만났던 사람이 이제 만나게 되면서 연인이라면 더 관계가 진행 속도가 빨라지고, 그 다음에 일이라면 뭔가 두 사람이 협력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어떤 일도 좀 활성화되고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소울님께 곧 생길 일은 계속 될 듯 말 듯 해서 내가 미련이 있었던 일이 잘 진행이 되기 시작하는 것이 소울님께 생길 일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네, 이 8번 Loneliness 카드가 이제 혼자서 고민하고 고독하게 앉아있는 카드인데요. 내 마음속에 있었던 계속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남겨뒀던 일, 나 혼자 좀 계속 고민하고 끙끙 앓았던 일이 나무로 든 기사 카드면 이제 밖으로 표출되고 그것이 이제 세상에서 내가 펼쳐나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일이 진행된다. 혼자서 내가 이렇게 마음속에 두고 있었던 일이, 고민하던 일이 이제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카드가 조언점이라고 나왔다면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같이 좀 도와줄 수 있거나 내 고민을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Knight of Wands, 기사의 나무 카드가 그런 의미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고민하지 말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3명이 나오고 있죠. 함께 할 사람, 조언을 주거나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라고도 해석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한번 들어볼게요. Forgive. 용서하세요. 용서하고 안아주세요. 당신에게 감동합니다. 네, 소울님이 지금 누군가를 원망하고 미워하고 그 에너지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을 수 있거든요. 용서하고 안아주시면 그 상대방도 소울님께 감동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일의 진행이나 에너지 전반적인 흐름이 좋아질 수 있으니까, 네, 부정적인 감정을 갖고 있는 대상이 있다면 용서하고 안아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소울 메시지 카드까지 봤습니다. 네, 그러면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어떤 선택이나 결정을 하려고 할 때 고민이 많이 되죠. 그럴 때는 한 가지만 보면 됩니다. 바로 소울님 마음이요. 내가 선택하는 이 길 위에 내 마음이 깃들어 있는가? 이 물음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다면 결정하시면 돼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소울님께 곧 생길 일 예측해 볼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King of Pentacles, 동전을 든 왕 카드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카드는 네, 20번 저지먼트, 심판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7번 컵 카드가 나왔거든요. 카드가 좀 의미심장한 카드가 나왔습니다. 소울님이 진짜 바라고 원했던 일이 있는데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소식을 내가 들어야 되는데 그 소식이 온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돈을 든 왕 카드는 이제 왕 중에서도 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권력도 있고 재력도 있는 왕이에요. 그래서 이건 개인이 아니라 어떤 기관이나 회사를 의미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큰 힘을 갖고 있는 어떤 결정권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 결정권자가 저지먼트, 심판 카드, 이제 나에게 좋은 소식을 준다는 거예요. 이제 왜 제가 이거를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드렸냐면 여기에 있는 이 7번 컵 카드, 이게 설레임, 그 다음에 기대 이런 걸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기대하고 바라던 일에서 좋은 소식을 듣는다. 그리고 좋은 소식을 들으니까 내가 마음이 설레어지는 거, 이렇게도 흐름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소울님께 곧 생길 일, 내가 바라던 일에 대한 어떤 그것이 이제 합격이 될 수도 있고요. 거래 성사가 될 수도 있고요. 내가 받아야 될 돈이 있다면 입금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어떤 소울님께서 지금 아, 이게 진짜 꼭 되면 너무너무 좋겠는데 라고 바라고 있는 것이 잘 됐습니다 라는 소식을 받게 되고, 그래서 소울님이 마음에 설레고 두근두근 기대감이 올라가는 그런 일이 곧 생길 것 같습니다. 카드 3장의 흐름이 너무 좋게 나왔고요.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네, Ace of Sword. 이제 칼을 움켜잡죠. 칼을 움켜잡고, 칼이라는 것은 생각을 의미하거든요. 그럼 이제 나에게 새로운 아이디어나 생각이 생긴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칼은 또 바람을 의미해서 새로운 바람이 분다. 새로운 바람은 뭐예요? 설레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시작을 의미하고요. 상쾌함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소울님께서 좋은 소식이나 통보를 받게 되면 그걸로 인해서 새롭게 어떤 걸 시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도 한번 들어볼게요. 커넥트. 연락하세요. 먼저 용기 내어 연락하세요. 행복한 대화가 시작됩니다. 연락을 기다리셔도 좋고요. 연락이 어차피 올 거니까. 그런데 아, 나는 너무 급해서 한번 좀 알아보고 싶다. 아니면 내가 먼저 뭔가 좀 제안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연락을 먼저 하셔도 괜찮다라는 소울 메시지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어떤 선택이나 결정을 하려고 할 때 고민이 많이 되죠. 그럴 때는 한 가지만 보면 됩니다. 바로 소울님 마음이요. 내가 선택하는 이 길 위에 내 마음이 깃들어 있는가? 이 물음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다면 결정하시면 돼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소울님께 곧 생길 일을 예측해 볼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0번 The Fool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Ace of Cups 카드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카드는 네, Knight of Sword 카드가 나왔거든요. 소울님께서 짧은 여행이나 어떤 짧은 프로젝트성 일을 하거나 그런 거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다면 그 일이 잘 진행이 되고 여행도 즐거울 것 같아요. 보시면 0번 The Fool 카드가 이제 새로운 시작, 새 출발 카드거든요. 가벼운 마음으로 무언가를 시작하거나 가벼운 마음으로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Ace of Cup 카드, 새로운 기회가 오죠. 근데 물이에요. 물의 에너지는 변함이 좀 무쌍해요. 그러니까 안정감은 좀 떨어져요. 대신 시작이 좀 유연하고, 거기다가 기사의 칼 카드 같은 경우는 시작이 빨라요. 바람의 에너지가 빨리 스쳐 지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정감은 떨어지지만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경쾌하고 부담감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세 장을 보고 짧은 여행이나 짧은 프로젝트 이런 거는 소울님께서 하시면 너무 좋다. 근데 그거를 이제 오랫동안 가져가려고 하면 변수가 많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될지가 몰라요. 그래서 소울님께 곧 생길 일을 말씀드리면 짧게 흥겹게 할 수 있는 일, 그런 일을 하시면 좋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계약을 하더라도 장기 계약을 하기보다는 우선 단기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바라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여행을 가더라도 만약에 이제 여행을 내가 한 달 갈까 일주일 갈까 고민한다면 일주일 우선 가고 그 다음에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소울님께서 안 그래도 짧게 하려고 하는 여행이나 프로젝트나 일이 있어요. 그러면 그 일은 잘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고민이었어요 라고 한다면 짧게 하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마음이 좀 무기력하셨다면 기력이 생길 것 같아요. 0번 The Fool 카드가 어떤 거냐면 나를 좀 이렇게 묶어뒀던 에너지, 나를 좀 뭔가 움직이거나 아니면 내가 새로운 걸 시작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됐던 일, 그러니까 나를 이렇게 뒤에서 잡아당길 것 같았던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에 대한 짐 같은 존재나 아니면 문제 이런 것들이 좀 말끔하게 해결이 돼서 내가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할 수 있는 것도 0번 The Fool 카드를 통해서 추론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소울님께는 곧 이제 가볍고 경쾌하게 어떤 일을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정회도가 추천하는 타로마스터에게 1대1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소울톡을 검색하세요.
예, Queen of Sword 카드가 나왔는데 칼이 냉정함을 의미하거든요. 근데 또 특히 여왕이 칼을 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더 냉정하고 차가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떤 흥겨운 마음, 그 다음에 즐거운 마음, 설레는 마음으로 어떤 계약을 하시거나 아니면 어떤 일정을 잡는데 마음에 의해서, 감정에 의해서 그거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판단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해서 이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네, 특히 서류와 관련된 것이 있다면 냉정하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너무 장기적으로까지 약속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여왕의 칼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한번 들어볼게요. 네, 쉐어. 나누세요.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나눠주세요. 더 많이 받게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짧은 기간에 좀 많은 것들이 일이 진행되면서 뭐 수입이 생길 수도 있고 좋은 선물을 줄 수 있을 만한 거리들이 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좀 주변에 소중한 사람들에게 함께 나눠주시면 그것이 또 더 많은 운과 복으로 온다고 하니까요. 나눌 것이 있다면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어떤 선택이나 결정을 하려고 할 때 고민이 많이 되죠. 그럴 때는 한 가지만 보면 됩니다. 바로 소울님 마음이요. 내가 선택하는 이 길 위에 내 마음이 깃들어 있는가? 이 물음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다면 결정하시면 돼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